육백육십육, 이 숫자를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미래에 나타날 무서운 표? 베리칩? 하지만 성경이 경고하는 본질은 그것이 아닙니다. 사실 팔에 칩을 심는다고 지옥에 가는 게 아닙니다. 신앙을 타협할 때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당시 육백육십육은 폭군 네로 황제의 이름값이었습니다. 그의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선 황제를 신으로 숭배해야만 했습니다. 즉, 육백육십육의 표란 생존을 위해 신앙을 버리고 세상의 권력에 무릎 꿇는 타협 그 자체를 의미했습니다. 이러한 영적 싸움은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미래에는 더욱 교묘하고 치밀한 방식으로 우리를 조여올 것입니다. 단순히 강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모든 시스템과 미디어를 동원해 믿는 자들을 사회 부적격자로 낙인 찍을 것입니다. 생존이 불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어 우리의 신앙과 생계 사이에서 결정하도록 압박할 것입니다. 이것이 시대를 관통하는 육백육십육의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그 타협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결국 진짜 싸움은 시스템이 아니라 우리 영혼 안에서 일어납니다. 세상의 생존 논리를 따를 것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를 믿을 것인가. 기억하십시오. 진짜 표는 몸이 아니라 영혼에 새겨집니다.